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자, 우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2017년으로 구약성경 창세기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총 35절의 말씀으로, 그리고 단락은 3개로 나누어져 있는 지금 우리 26장 공부하고 있어요. 1절의 말씀부터 25절 말씀까지 이 부분이 지금 첫 번째 단락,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다 라는 제목으로 공부 시작해서 우리는 8절까지 마무리 지은 상태입니다. 이삭이 지금 그랄 땅에 거주하면서 그 아비멜렉에게 자기의 아내를 그 누이 동생이다 하고 이렇게 거짓말을 시키면서 그랬는데 이삭이 자기 아내를 아이부시테이루, 어루만지고 쓰다듬고 있는 장면을 아비멜렉이 창가에서 내려다보았다라고 하는 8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내용을 위해서 한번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렸고 오늘 9절부터 시작하시면 되시겠죠? 자, 교재는 168페이지고요. 단어장은 173페이지 13번부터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습을 본 아비멜렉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비멜렉과 이사쿠오 요비요세테 있다. 자, 기본형은 요비요세루가 기본형이에요. 2그룹 동사예요. 가까이 부르다, 가까이 불러들이다. 이삭을 가까이 불러들여 있다 말하였다. 당연히 인용부호 열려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요 인용부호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하는 말은 세 번째 줄 여기까지가 닫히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이 아비멜렉이 하는 말입니다. 本当のところ까지 끊으시겠습니다. 이것은요, 本当라고 하는 정말, 사실, ところ라고 하는 말은 이곳에서는 장소, 곳 이런 말이 아니고요. 무슨 무슨 점 이런 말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한꺼번에 묶어서 단어가 두 개 이상이 묶어져서 해석이 조금 변칙적으로 되는 것, 우리는 이런 것 연어로 처리해도 괜찮습니다. 실은, 사실은, 솔직히 말하자면 이 정도 의역할까요? 아노 온나와 저 여인은 아나타노 츠마데와 나이까. 자, 나니나니 데와나이 뭐뭇이 아닌가 의문조사. 사실을 말하면, 솔직히 말하면 저 여인은 너의 아내가 아닌가? 사실대로 말하여라 이 말이겠죠. 나제, 왜, 어째서, 아나타와 너는 이 굵은 인용부호가 보이잖아요. 이것은 처음에 이삭이 아비멜렉에게 했던 말을 지금 아비멜렉이 재인용하는 거예요. あれは 저자는 私の妹です. 저의 여동생입니다. 라고 말한 것인가? 사실을 말하자면 저 여인은 너의 아내가 아니겠는가? 어째서 너는 저자는 저의 여동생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했던 것인가? 괜찮으시죠? 네 번째 줄. 이사크와 이삭은 자, 말을 하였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인용부호는 지금 마지막 줄에서 닫히는 인용부호 보이시죠? 이 부분은 이제 이삭이 아비멜렉에게 말하는 부분입니다. 彼女のことで까지 끊으세요. 명사 のこと 뭐뭇에 관한 것, 뭐뭇에 관한 일. 뒤쪽에 で라고 하는 조사까지 한꺼번에 같이 묶어서 뭐뭇에 관한 일로, 그녀에 관한 일로. 殺されはしないかと思ったからです。殺す가 기본형입니다. 죽이다, 살해하다. 1그룹 동사죠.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 れる라는 조동사를 붙였어요. 殺される. 그래서 受け身 수동으로 처리가 되어진 동사인데 殺されるます형으로 고쳐지면은 殺されます. 자, ます 앞에 殺され. 수동으로 바꿔주고 그 동사를 ます형으로 고쳐주고 그 다음에 그 ます형을 명사형으로 이렇게 여러 번 바꿔준 꼴입니다. 그래서 수동의 해석이 들어가게 죽임을 당하는 일은 しないかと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녀에 관한 일 때문에 혹시 죽음을 당하지는 않을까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자가 예, 내 여동생입니다 라고 대답했다라는 부분입니다. 설명을 해주죠. 자기가 이런 일을 당하지 않을까라고 우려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9절입니다. アビメレクはイサクを呼び寄せて言った。本当のところ、あの女はあなたの妻ではないか。なぜあなたはあれを私の妹です。あれは私の妹です。と言ったのか。イサクは彼女のことで殺されはしないかと思ったからです。と答えた。 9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10절 말씀으로 넘어가시는데요. 이 10절 말씀에서는 우리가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않았던 아주 중요한 문형의 숙어가 나오니까 체크하시겠습니다. 10절 아비멜렉は言った. 아비멜렉은 말하였다. 자, 인용부호 열리면서 10절 끝에서 아비멜렉이 말하는 부분. 자, なんということしてくれたのか. 우리가 이렇게 어학을 공부할 때는요, 절대로 직역을 하면은 안 되는 그런 부분. 우리가 기초를 할 때는 직역을 하여도 크게 무방하지만요. 이제 점점점 레벨이 중급, 고급으로 이렇게 올라가면은 절대 직역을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무엇이라고 말하는 일을 해서 준 것인가, 이 말이잖아요. 그래서 なんということ 이 부분을 이렇게 한꺼번에 묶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찌하여 이런 일을, 도대체 무슨 짓을, 이 정도 의역하고 してくれた. くれた는 기본형이 くれる라고 하는 수수동사입니다. 何々てくれる, 상대방이 자기 쪽으로 해주는 거를 てくれる라고 하는 말을 쓰잖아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너가 한 일을 나에게 주었다, 이런 느낌으로 인식하시면 돼요. 도대체 어찌 이런 일을 한 것인가, 저지른 것인가, 이 정도 의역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줄, もう少しで. 여기서 이 もう少しで는 조금만 더, 이 정도 이렇게 해석하면 이 부분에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 もう少しで라고 하는 말은 여기서는 이렇게 해석할 겁니다. 하마터면 이렇게 해석할 거예요. 이 もう少しで라고 하는 말이 등장이 될 때는 뒤에 있는 문장을 한번 이렇게 쭉 따라가 봐서 맨 마지막을 보세요. 何々ところだった 이 말과 함께 합쳐질 때 한해서만 もう少しで는 하마터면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아무 때나 하마터면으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ところだった라고 하는 말과 같이 연결될 때라고 제한시켜 드렸습니다. 이 ところだった는요, 뭐뭐 할 뻔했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앞쪽에 나와져 있는 もう少しで라는 말과 합쳐졌다고 했어요. 그렇다면 もう少しで何々ところだった. 하마터면 그리 할 뻔했다. 일이 그렇게 될 것처럼 생각했으나 이루어지지는 않았고 위험성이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뒤쪽에 있는 ところだった라는 말 앞쪽에 있는 거 もたらす라고 하는 것을 먼저 한번 체크하죠. 이 もたらす는 동사의 기본형. 그래서 ところだった라는 말 앞에는 동사 기본형 플러스 ところだったもう少しで 연결하여 하마터면 뭐뭐 할 뻔하였다. もたらす라고 하는 말은 가져오다, 초래하다라고 하는 동사 1그룹 동사 기본형이거든요. 앞쪽에 나와져 있는 罪責をもたらす 이게 같이 한꺼번에 묶어서 관용구로 처리하면 좋습니다. 이 罪責라는 말은요, 죄의 책임을 가져올 뻔하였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 부분은 직역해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もう少しで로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하마터면 民の一人が 우리 백성의 한 사람이 あなたの妻と寝て寝る가 기본형이죠. 너의 아내와 잠을 자서 あなたは 너는 我々に我々 우리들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대명사로 간주해요. 니는 에게 너는 우리들에게 죄의 책임을 가져올 뻔하였다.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지만 그럴 뻔하였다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그래서 조심할 문형의 숙어 처음 보는 겁니다. もう少しで何々ところだった. 하마터면 뭐뭐 할 뻔하였다. 10절의 말씀입니다. 아비멜레크와言った。何ということをしてくれたのか。もう少しで民の一人があなたの妻と寝て、あなたは我々に罪責をもたらすところだった。 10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11절의 말씀 하나만 더 내려가 볼게요. 12절과 같이 묶는 것이 편할 것 같더라고요. 11절 そこで 그래서 아비멜레크와 아비멜렉은 すべての民に 모든 백성에게 命じて言った. 기본형은 命じる 명령하다 이 그룹 동사죠. 명령하여 말하였다. 인용부호 열렸습니다. 자, 11절 끝에서 닫히는 인용부호. 이것이 바로 아비멜렉이 모든 백성들에게 명령하는 말입니다. 무엇라고 명령했는가 보세요. この人と 이 사람과 この人の妻に 이 사람의 부인에게 触れる者は 이 触れる라고 하는 동사, 이 동사 이 자체 여기서 기본형입니다. 닿다, 스치다, 손을 대다, 만지다. 이 사람과 이 사람 부인에게 손을 대는 자는 必ず 반드시 殺される기본형이 殺す라고 했죠? 아단 플러스 れる 이 부분에서는 수동 受け身로 처리하겠습니다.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다. 이 사람과 이 사람 아내에게 손을 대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모든 백성들에게 아비멜렉이 명령을 내렸어요. 12절 말씀 같이 하겠습니다. 이사크와 이삭은 その地に 그 땅에 게라루 그랄 땅이죠. 種をまき, 자, 기본형은 種をまく 한꺼번에 묶으시기 바랍니다. 관용구로 처리하겠습니다. 씨를 뿌리다, 파종하다. まくまきますます 앞에 まき 쉼표 찍고 동사 ます형 중지법. 이삭은 그 땅에 파종하고 씨를 뿌리고 その年に 그 해에 100倍の収穫を見た 100배의 수확을 보았다. 문장 끊어졌습니다. 그리고 主は神である主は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彼を 이삭을 祝福された. 자, 기본형은 祝福する 축복하다 3그룹 동사. 자, する를 される라고 하는 형태로 바꿔줬습니다. れる와 られる는 수동, 가능, 존경, 자발. 사실은 이렇게 네 가지 뜻이 있는데 자발은 제가 쓰이는 항목이 극히 드물다고 했어요. 그래서 주로 수동, 가능, 존경 중에서 나누죠. 이 부분에서는 또 무엇으로 처리할까요? 예, 尊敬 존경으로 처리합니다. 主は祝福された. 주어가 주님이시기 때문에 존경입니다. 이렇게 똑같은 れる와 られる라는 조동사를 가지고도 해석이 여러 가지가 되니까 문장 안에서 어떤 것으로 해석할까는 여러분이 체크하셔야 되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경험상으로 이렇게 저도 이렇게 보면은요, 선생님과 같이 이렇게 수업을 할 때는요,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유, 그래서 아무거나 한번 이렇게 들이밀어 보면 다 맞춰서 정답을 할 것 같은데 막상 저 혼자서 해보라고 하면은 참 어렵죠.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이 많으실 거로 생각합니다. 저도 뭐 잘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저와 같이 할 때는 뭐 쉽게 느껴지시겠지만 막상 본인이 한번 이렇게 미리 한번 예습을 하거나 또 시간이 오래 지난 다음에 복습을 하거나 이럴 때는 참 힘든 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저도 참 많은 경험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학은 끊임없이 오랜 시간 끊이지 않고 하셔야 실력이 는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말이 길었습니다. 11절, 12절 같이 정리하시죠. そこでアビメレクはすべての民に命じて言った。この人とこの人の妻に触れる者は必ず殺される。12절イサクはその地に種をまき、その年に100倍の収穫を見た。
主は彼を祝福された. 자, 오늘은 우리가 12절까지만 한번 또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13절 또 연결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